번호 싹 쓰고 나갈 때 이러고 이렇게 탁 붙여.
아, 이게 또 얘기하자면 또, 어?
아하.
한 이박 삼 일 걸리나?
길지.
없어요, 없어.
진짜 단 한 번도 없어?
네, 진짜 없어요.
있잖아.
없어! 없다고! 번호 따여본 적도 없고 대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동정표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아, 진짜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근데 내 얘기는 아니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 그런 게 많아가지고 어 나는 아니고 아는 사람도 재수를 해가지고 이제 그분은 되게 이십 대 초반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
음. 음, 아, 오빠는 아니고? 응. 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재수학원에서 그 사람이 좀 여학생들이랑 좀 다툼이 잦았거든.
응.
그러니까 막 내가 수학 맞으면 막 좋아하고 우와 나 이거 맞췄다 이러면서 막 아 내 어 그 사람이 어느 순간 그 나는 그래 아 그 사람은 그래서 반 여학생들이 다 자기를 싫어하는 줄 알았어, 나를.
어. 아, 본인, 본인 얘기야?
근데 사물함을 집에 가기 전에 딱 열어보니까 쪽지 하나가 딱 와 있는 거야.
어. 볼 상기된 거 봐.
아, 왜 이렇게 민망하냐. 그거를 딱 연락해봤는데 우리 반 우리 반 여자애였던 거야.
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넘어갔어.
어.
<laughs>
이게 대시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날 좀 행사가 좀 괜찮은 행사였어. 그러니까 뭔가 다들 신나고 막 미치고 막 술 마시고 술을 몇 잔 마시고, 아, 그런데 힘들, 너무 힘든 거야.
그런 날 있지.
이렇게 혼자 그냥 자리에 앉아서 폰하고 이곳에 왜 왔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여성분이 내 옆에 쓱 와서 앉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내, 너 혼자 폰 보고 있다고 생각해봐. 하면 있는데 갑자기 그냥 막 이렇게 앉는 거야. 아, 그래서 인사 나눴지.
응,
처음 보는 분이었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하고 이랬는데 술 같이 마시자고.
아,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외로운데 그렇게 다가오니까 너무 고마운 거야. 그래서 술 한 잔 같이 몇 잔 이렇게 건배하고 마셨다? 근데 갑자기 음 이러더니 음 아, 근데 제가 먼저 번호 물어봐야 돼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아, 번호 교환을 딱 했어. 근데 술을 좀 많이 마셔 보였어. 아, 이 사람이 진짜 관심 있어서 그러던 건가? 그걸 잘 모르겠는 거야. 거기 있는 집단에서 내 원래 아는 여자애 하나가 있었어. 근데 걔가 갑자기 내 옆에 와서 이렇게 어깨를 딱 짚더니 아, 정아 힘들다 이러는 거예요. 아, 힘드냐고 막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여자 일 분께서 쟤야 나야? <laughs> 아, 갑자기 그게 왜 나와요? 아, 왜 그러세요? 아, 많이 좀 드신 것 같다고. 저한테 왜 그래요?
넌 표정이 왜 그래?
막 저한테만 왜 그래요? 나, 나 싫어해요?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맞아 가까이 막 오더니 갑자기 나한테 기대는 거야. 그러더니
소름 돋아.
갑자기
아,
네.
어, 나는 이제 알바하다가 한번 아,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어. 아! 아! 알바하다가.
알바를 했는데 그게 내 알바가 푸드코트처럼 이렇게 다른 가게랑 이렇게 모여있는 데였단 말이야. 그래서 옆에 가게분들이랑 이렇게 조금씩 친하게 지냈었는데 그중에서 안 친하신 분이 한 명 있었어. 그분이랑 나랑 친한 분이랑 이렇게 친구였는데 내가 이제 친한 분한테 어, 저 오늘 알바 그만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친, 나랑 친하신 분이 아, 얘가 할 말 있다고.
아.
<laughs> 아, 왜, 왜 한숨 쉬어?
아!
왜 한숨 쉬어?
어.
<laughs> 어, 그래서 그분이 이제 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되냐고 해가지고 <laughs> 어, 근데 그분 알려줬어.
알려줬어, 그래서?
오빠 연락이 뭐라고 와?
그냥 안녕하세요.
아, 그냥 뭐 안녕하세요 뭐 자기소개 하겠지 뭐.
어, 누, 어, 자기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오지.
어. 저는 이남, 이남 중에 막내고 막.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엄하시여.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거는 작년 일인데, 작년 일인데 내가 여름방학 때 되게 겜방을 많이 다녔단 말이야, 피씨방을.
또 있어? 어. 음.
근데 거기 있는 그 알바생이 있잖아, 여자 알바생이 나한테 먼저 패친을 건 거야, 그 사람이.
음.
아, 나 거기 일하는 알바생인데 혹시 막, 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 걸게 됐다. 연락하다가 근데 그 친구랑은 좀 짧게 사귀었어, 되게. 짧게 사귀고.
음. 근데 오빠 게임할 때 되게 요란하게 하잖아? 시끄럽게?
아니야, 나 진짜 완전 얌전해.
아, 그래? 막, 아!
혼, 혼자 할 때.
이렇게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가 봤어? 너 봤어?
<laughs> 아니, 평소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왜, 왜 이 사람한테 했을까?
아, 글쎄.
이상하네.
<laughs>
<laughs>
근데 나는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대시를 한 적이 처음에?
아, 진짜? 처음에 어떻게 해? 대시할 때?
얼마 전 일인데 그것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포스트잇 그거 우리 연고티비 포스트잇 있잖아.
응, 응. 아!
<laughs> 우리 연고티비.
또 자기 어필하려고 그거 쓴 거 봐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포스트잇이 그거밖에 없어, 가방에. 가방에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건 큰일 났다. 이거는 지금 이거로 써야 된다 하고 집중하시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어, 어.
이렇게 혹시 남자친구 없으시면은 연락 주세요 하고 이렇게 번호 싹 쓰고 나갈 때 이러고 이렇게 탁 붙여.
진짜 복학생 같아. 아, 그렇게 <laughs> 도롱뇽처럼 붙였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내가 눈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보고.
어, 어. 나는 이제 스무 살 돼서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어떤 분을 만나게 됐는데 그 분이 엄청 친절하고 되게 막 봉사활동 갔다 오시고 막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되게 멋있어 보였어. 그분이. 되게 막 이렇게 <laughs> 되게 심성적으로 친절해 보였어.
나도 봉사활동 가, 다녀오고 나도 되게 친절하게.
<laughs> 친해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연락을 했는데 그분이 이제 내 카톡을 읽씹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게 내가 좋아한다고 생각을 안 했다? 사람으로서의 호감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연락이 씹히니까 계속 신경 쓰이는 거야.
아, 음.
그래서 <laughs> <laughs> 그런 거야?
아, 그 사람 내 고단수네. 아, 그런 그런 기술이 필요하구나 살짝.
어, 그래서 또 이제 읽씹 당했는데 또 연락을 보내기 내가 너무 구차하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을 하다가 내가 <laughs> 한번 이제 어, 술을 먹었는데 취하고 마주쳤어. 그 얘가 나한테 막 컨디션을 사줘가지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걸로 다시 연락을 했어.
오!
근데 나는 이제 또 씹힐 수 있잖아. 그러면 나 이제 진짜 연락을 닿을 방법 없잖아. 그래서 이번에 진짜 티를 내야겠다 해가지고 엄청 티냈어. 카톡으로 막 뭐 빵 먹는다 하면서 빵 사진 보내주고 촬영한다 하면서 셀카 찍어서 <laughs> 보내고. <laughs> 어, 그랬어.
열심히 열심히 그냥 자유형 배영 그냥 다 했네.
<laughs> 저명했지.
자유형 배영 저명 <laughs> 다 했네 그냥.
아, 근데 진짜 진짜 막 설렜어.
그래야지 딱 그래야죠.
막 공부하는데 와가지고 음료수 이렇게 사주고 이렇게 웃어주고 가고 뭐 그랬어.
그게 똑같은 거라니까? 내가 아까 한 거랑 이렇게 딱 하고
아니, 오빠랑은 다르지! 오빠랑은 다르지!
똑같은 거라고.
아, 싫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래서 잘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잘 안 됐어.
어.
저는 여러분 살아있는 대시예요. 그냥. <laughs> 연고티비 촬영을 하러 스튜디오에 왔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스튜디오가 유니브 채널에 있는 분들도 같이 와서 이제 가끔 마주치기도 하고 뭐 보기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딱 여길 들어왔어.
맞아. 어.
그러고 딱 봤는데 엄청 막 환한 뭔가가 니, 느껴진 거야. 그래서 막 일단 조용했지. 일단 저분들은 누구죠?
아, 어.
어, 저분들은 누구죠? 음... 야! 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나 진짜 평소에 잘 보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다 같이 오셨구나. 그 채널에 관심이 있어서 오롯이 그런 퓨어한 어? 그런 뭐 채널 탐구, 열정 그런 걸로 이제 보기 했는데 어 그분이 계신 거야.
어, 알았어.
그래서 어 이분이네. 어 이분인데 어 같이 알아가면 좋지 않을까? 해서 디엠을 보냈습니다. 제가 먼저 안녕하세요 이렇게 보냈어. 그랬더니 그분도 막 되게 잘 받아주셨어. 아, 안녕하세요. 뭐 제재님이신데 뭐 여기 어, 뭐 어떻게 연락을 주셨나요? 나는 막 이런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막 아까 얘기했잖아. 밀당이 중요하고 나도 알아. 이론적으로 알긴 아는데 그냥 그때는 뭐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운전했어. 그냥 붕 기아 그냥 이렇게 사 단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새벽 세 시까지 이제 연락을 주고받다가 새벽 세 시까지 연락을 하는 거면 마음이 없지 않은 거 아닌가 해가지고 야 내일 뭐해? 내일 만나자! 이렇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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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댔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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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그냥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어쨌든 만났어. 만나서 이제 뭐 얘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뭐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보냈어. 어제 이렇게 같이 놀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는데 나 화장실에 있어서 전화기가 그냥 울리고 있었나. 근데 이진용이 그거를 받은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엄청 술이 취해 있어가지고 어제 다시 전화를 걸었어 내가. 그치?
그래서 네가 고백했잖아.
뭐라고 그래?
오!
내가 이렇게 전화해야 좋아하는 거 알겠냐?
아!
중요한 건 그 이후로 연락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망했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몰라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사전에 얘기를 해도 되겠냐.
아하.
그러니까 너무 그분이 뭐 이렇게 공개되는 거에 대해서 뭐 불편해 하시는 분 없으시길 바라는 차원에서
아, 난 실패했는데 어떻게 말하지?
와, 근데 나 <laughs> 나도 시, 나도 다 실패했어.
이런 실패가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 저처럼만 안 하시면 돼요.
어, 인정.
저처럼 좋아하는 마음을 또 너무 상대방한테 비추다 보면은 이게 또, 아, 이런 말 하면 또 되게 잡힌 물고기가 돼.
<laughs> 어, 수조 속에 퍼덕퍼덕거리는 거지.
이미 나는 어? 그분에 묵혀가지고 묶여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나 좀 봐주세요.
네, 여러분 절대로 마음에 든 상대에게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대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부탁.
그러다가 상처를 받는 거지. 대시를 막 하다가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어.
그치? 그치? 어, 다음번엔 성공하면 되지.
성공스맘.
응. <laughs> 성공 스마.
어.
연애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내가 화이팅.
<laughs> 내가 화이팅.
내가 화이팅! <laughs>
여러분은 꼭 성공하세요. 행복한 연애하세요.
어, 구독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영.
남자친구.